네, 안녕하세요. 아문입니다. 오늘은 오쇼젠 타로를 가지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누군가와 여러분의 전생, 다시 말해서 그 사람과 나의 전생의 관계는 어떤 것이었을까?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과 나의 전생을 알게 됨으로써 관계가 더 원활해지고 더 깊게 넓게 이해하게 되고 더 사랑하게 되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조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 두 번째 조합, 세 번째 조합, 네 번째 조합, 다섯 번째 조합, 자, 이 다섯 가지 조합 중에서 왠지 마음이 끌리는 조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인간관계가 있죠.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좋든 나쁘든 우리가 현재 있는 관계성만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이 사람을 이토록 지켜주는 걸까? 또 이토록 사랑하는 걸까? 또 이토록 일방적인 관계일까? 여러 가지 관계성들이 나오겠죠. 연인일 수도 있고 부부일 수도 있고 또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자, 도대체 이 사람과 나의 전생의 관계는 어떤 관계였을까? 네, 선택이 끝났으면 첫 번째 조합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조합.
네, 이 첫 번째 조합을 뽑으신 분은 지금 당신이 생각하는 그 사람과 지금 이 조합을 뽑으신 분의 전생의 관계는요, 화가와 갤러리의 관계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지금 그의 작품은 수천억을 호가하죠. 그러나 정작 고흐가 살아있을 때는 매일매일 끼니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작품을 널리 알려주고 사람들에게 기회를, 팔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그리고 화가 입장에서는 팔 수 있도록 해주는 갤러리를 못 만났기 때문이죠. 예술가도 그렇고 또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훌륭한 재능을 가지고 있으나 그것을 꽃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케어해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훌륭한 재능을 가지고도 꽃피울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을 뽑으신 분은 나는 굉장한 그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훈련시킬 때 그 훈련의 과정이 결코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굉장히 혹독한 수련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그 수련으로 인해서 나는 이것을 과연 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 이런 굉장한 갈등에 휩싸일 수 있죠. 그러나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부와 명예를 얻었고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성공한 사람들의 뒤안길을 보면 표면적으로 성공하였으나 그 이면에 자기 마음에서 비롯된 어떤 결핍된 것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부와 명예와 성공을 손에 거머쥐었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겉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고 또 훌륭하다는 그 이야기를 듣지만 정작 그 사람의 내면은 좀 더 소박한 것, 평범한 것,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찌 보면 성공해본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소박한 일상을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동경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쩌면 자기 자신에게 없는 부분, 또 다른 부분을 늘 동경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진 자는 소박함을 부러워하고, 또 소박하게 사는 사람은 화려함을 부러워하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비록 이 상대가 나를 트레이닝시키고 또 나의 재능을 빛날 수 있도록, 나의 재능이 빛날 수 있도록 세상에 알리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그 사람에게 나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입었다는 마음과 동시에 또 다른 마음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소박한 일상이 망가졌다라는 원망 또한 동시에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애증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면서도 미워한다. 차라리 미움뿐이라면 헤어지면 그만입니다. 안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 애증이라는 것은 헤어지려고 하면 또다시 그 사람이 그리워지고 끌리고 또 만나고 싶고 대화를 하고 싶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또 가까이 하다 보면 무언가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미움 같은 것이, 이 미움이라는 게 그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뭔가가 부닥치거나 이런 일들이 자꾸만 생겨납니다. 우리 삶이라는 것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단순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를 성공시켜 주었으나 그로 인해서 내가 놓쳐버린 소박한 일상 때문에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과 또 미워하는 마음, 부대끼하는 마음이 동시에 공존한다는 것이죠. 나를 이끌어준 트레이너 또는 나를 이끌어준 갤러리 같은 그런 관계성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그분의 관계에서 누가 갤러리인지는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내가 갤러리일 수도 있고 상대방이 갤러리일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조합은 이러한 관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조합을 뽑으신 분들은요, 지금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그 사람과 동반자였다는 겁니다. 이 동반자라는 것이 꼭 부부나 연인으로서의 동반자가 아니라 같은 일을 하는 동반자라는 뜻입니다. 만약 혁명을 꿈꾸었다면 같은 혁명군으로서의 동반자겠죠. 또 어떠한 예술활동을 하였다면 그 예술활동을 함께하는 동반자였다는 겁니다. 정치적 활동이든 경제적 활동이든, 예를 들어 예전에 실크로드 같은 곳을 다녔다고 한다면 그 상단에 같이 속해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동료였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나 여기서 traveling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 동료는 평범한 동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긴 세월을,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그러한 동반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사귀는 친구나 연인 중에는 너무나 순탄하게 좋은 모습만으로, 밝은 모습만으로 사귀게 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거나 우정을 확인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지난 생에도 서로가 함께 같은 일을 하면서 함께 우여곡절을 겪은 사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성일 경우도 물론 존재하지만 동성일 경우도 상당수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생은 함께 할 수 있으나 그 나중에 다가오는 부귀영화를 함께 할 수 없는 사람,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고생을 할 때는 서로가 위해줍니다. 서로가 더 챙겨주고 내가 먹을 밥을 상대에게 양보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것이 정치적 또는 경제적 성공을 이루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그때보다 더 자기 것을 챙기느라 바빠서 또는 자기 입장을 반듯하게 세우는 데 바빠서 상대를 챙겨주지 못하거나 소원해지는 경우가 흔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 조합을 뽑으신 분들은 지난 생에 정말 동고동락을 함께한 사이이기 때문에 이 생에서도 굉장한 멤버십, 파트너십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만약 연인이나 부부로 만났다면 부부가 같이 동업을 한다거나 또는 연인이 같이 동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같은 업계에 종사를 한다거나 이런 관계가 될 수 있고요. 만약 친구 사이에서 이런 조합을 뽑았다면 이 생에도 역시 함께 무엇을 추구하고 또 함께 세상과 싸우고 그러한 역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러한 관계에 있어서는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이 다소간의 피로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단시간에 일어난 화학작용이 아니라 긴 시간을 통해서 일어난 작용이기 때문에 이 긴 시간에서 오는, 긴 호흡에서 오는 그 기다림, 이런 것 때문에 다소 피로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피로함은 상대가 싫어서 다가오는 그러한 피로감이 아니라 함께 긴 호흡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짧은 호흡, 짧은 시간, 짧은 인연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지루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이 조합을 뽑았다면 이 상대와는 이 생에도 아마 어떤 관계성의 변화는 있을 수 있으나 두 사람의 관계성은 굉장히 오래 갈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난 생에도 그랬던 것처럼 많은 우여곡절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관계는 분명한 관계성의 변화를 맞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친구였다가 연인이었다가 다시 친구가 된다거나, 또는 동료였다가 또 한때는 라이벌이었다가 또다시 동료가 되거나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요. 또 다른 관계도 가능합니다. 동료였는데 갑자기 연인이 되었다가 그러다가 다시 친구가 된다거나 이런 관계성 자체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는 조합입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세 번째 조합을 뽑으신 분은 <clears throat> 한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또 한 사람은 굉장히 뒤에서 지켜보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누군가를 흠모하거나 또는 누군가를 동경하면서 표면에 나서지는 못하고 그 이면에서 먼 발치에서 지켜보는 그런 관계성이 있죠. 그 사람의 성공을 마음속으로 축하하고 또 멀리서 그 사람을 그 당사자가 전혀 알지 못하도록 후원을 해준다던가 그러면서 표면에 나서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뒤에 숨어 있었던 사람은 그것이 아픔으로서가 아니라 굉장한 자기의 보람으로서 지켜보고 있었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앞에 나서서 활동하는 사람은 굉장히 해맑은, 어쩌면 소년이나 소녀처럼 해맑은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 뒤에서 지켜본 사람은 굉장히 사회 경험도 많고 또 나름의 권력이나 금력 또는 지식을 갖춘 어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게 이끌어준다거나 첫 번째 조합처럼 갤러리가 되어서 지원해준다거나 이것이 아니라 눈에 띄지 않는 상황에서 알게 모르게 숨어있던 스폰서라고 말하는 게 옳겠죠. 그래서 이 스폰서는 어쩌면 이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역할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쩌면 지금 이 은혜를 입었던 사람은 지금 상대방에게 은혜를 갚고 있는 중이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 은혜를 갚는다라는 행위는 그 사람에게 좋은 것을 가져다주는 형태의 은혜 갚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사람이 다소 나를 힘겹게 해도 내가 참아주고 오히려 더 다독거려주는 관계로 은혜를 갚을 수도 있고요. 또 세 번째 관계는 굉장히 특이한 관계인데 내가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를 갚는 방식이 조금 남다릅니다. 뭐냐 하면 오히려 그 사람을 힘겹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전생퇴행 최면 사례에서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는데 분명히 은혜를 입은 사이인데 이 생에서는 오히려 그 사람을 굉장히 괴롭히는, 힘겹게 하는, 너무나 힘겹게 하는 역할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표면적으로 은혜를 갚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굉장히 힘겹게 함으로써 그것이 그 사람에게 일종의 담금질이 되어서 그 사람을 더 성숙하게 하고 더 단단하게 하고 더 세상에 뚜렷이 자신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채찍질하는 역할로 은혜를 갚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 세 번째, 지금 은혜 갚는 형태에서 세 번째 관계라고 한다면 겪는 사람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좋은 모습으로 다가왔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굉장히 힘겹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당장은 좌절이 되고 너무나 힘들겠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내 자신이 더 성숙하였다고 한다면 크게 생각했을 때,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했을 때 그것은 그 상대방이 나에게 크게 은혜를 갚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단 사업이나 사회적인 일이 아니라 연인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사이가 좋았다가 어떤 사건 또는 어떠한 시간대가 되어서 나를 굉장히 힘겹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힘겹게 하는 그 관계성 속에서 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지만 않는다고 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더 큰 사랑을 깨우치고 더 나은 사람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그런 관계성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네 번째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 번째 조합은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굉장히 동경하던 사이입니다. 먼 발치에서, 이 아웃사이더 카드인데요. 먼 발치에서 동경하던 사이고요. 무엇을 동경하였냐 하면 그 사람이 가진 신분이나 지위 또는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이나 외적인 어떤 외모나 이런 모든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동경하였기 때문에 그 앞에 다가서지는 못하였습니다.
먼 발치에서 동경하면서 막상 그 앞에 다가서지 못하는 이러한 관계는 나쁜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이 마음속에서는 그 갈구가 오래 남게 됩니다. 그러한 갈구가 이 생에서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은 사랑으로 치면 어떤 관계일까요? 굉장한 짝사랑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이미 전생에서 그러한 형태였기 때문에 이 생에서는 오히려 그 상대방이 아주 나의 배우자나 나의 연인이 되어서 나에게 어찌 보면 조금은 희생하고 봉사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이 바로 희생하고 봉사하는 그 역할을 맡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변에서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 한 사람이 뚜렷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해주는 것도 없는데 그 옆에 있는 배우자나 연인이 긴 시간, 당연히 부부라면 평생이겠지만 평생 또는 긴 시간을 희생을 하고 또 봉사 정신을 발휘해서 그렇게 연결되어가는 그런 커플들을 주변에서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바로 전생에 나를 지극히 동경하였기 때문에, 근데 이 동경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해로운 마음이 아니란 말이죠. 굉장히 그야말로 순수하게 동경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 동경하는 마음에 대한 반작용으로 이 생에서는 내가 그 은혜를 갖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조금 이 비유가 적합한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세상에 있는 그 아이돌 스타들이나 이런 친구들에게 팬층이 두텁죠. 그런데 이 팬 중에는 소위 말해서 사생팬이나 또는 뭐 극성팬, 열혈팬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포함되죠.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는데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고 아껴주고 그렇지만 지나친 행동을 하지 않는 가장 나이스한 팬이었다고 한다면 어쩌면 다음 생에서는 내가 그렇게 동경했던 그 사람과 어떠한 관계성, 친구가 되건 연인이 되건 아니면 형제나 가족이 되어서 나에게 그 사람이 조건 없이 잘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맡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스타가 있으면 그 팬이 한두 명이 아니겠죠. 수만, 수십만, 수백만인데 과연 그 은혜를 다 어떻게 갚아야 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전생과 이생의 관계라는 것은 그렇게 산술적으로 딱딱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떠한 형태로든 그것을 갚아야 합니다. 한 사람에게 특정 사람의 순수한 마음에 근거해서 갚을 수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다면 내 자신이 어떤 공적으로 많은 사람을 이끌어야 하는 운명, 예를 들어 성직자라거나 아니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그것이 빛나고 우두머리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낮은 데 임해서 많은 대중들을 위해서 자신을 아낌없이 희생하고 내 온 몸과 마음을 바쳐서 헌신하는 그러한 역할로 은혜를 갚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찌되었건 이 네 번째 조합은 바로 멀리서 동경하던 관계, 그래서 이 생에서는 그 은혜를 기꺼이 갚음으로써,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이유나 타당한 조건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그것을 묵묵히 갚아나감으로써 그 전생의 은혜를 갚아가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조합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섯 번째 조합은 조금 특이한 조합인데요. 이 두 사람은 만약에 남녀라고 한다면 굉장히 잘 맞는 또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커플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지난 생애에서는 한 번이 아닙니다. 여러 생애 동안 서로가 서로의 진면목을 알아보지 못하고 주변에 있기는 하였으나 막상 결합되지 못한 형태로 존재하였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성춘향과 이몽룡이 전생에 몇 번이나 만났으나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 채로 주변에서 맴돌았다는 뜻입니다. 대신 그 긴 세월 동안 서로가 각각의 내공을 쌓아왔다고 한다면 이 생에 만나서 유감없이 서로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이제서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러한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연인이라면 그러한 형태로 나타날 테고요. 만약 친구거나 사회적으로 다른 관계라고 한다면 역시나 다른 생애에서는 두 사람만의 아주 조화로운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쌓아온 내공으로 이 생에서 만나서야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서로가 다른 부분이겠죠. 그러나 이 두 부분이 만나면 굉장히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서 이 생에 와서는 그 능력을 함께 굉장히 증폭되고 배가 된 형태로 쓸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사업적인 관계로 만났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상대가 가지고 있지 않고 또 반대로 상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아서 서로가 그것을 나누게 되었을 때 굉장히 꼭 맞는 서로에게 필수 불가결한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돈을 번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이러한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대개는 이런 형태는 그런 물질적인 것보다는 좀 더 감정적인 것으로 그리고 사랑이나 이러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감정이라는 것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가지고 있죠. 사랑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나 내가 아는 사랑이 빛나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서 그것과 다른 나와 성격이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사랑이 나쁘다거나 잘못된 것은 아니죠. 그래서 서로 상반되어 보이는 이 두 사람이 서로의 것을 만나서 채워줌으로써 원래 가지고 있던 자물통과 열쇠의 관계처럼 긴 세월을 몇 평생을 돌고 돌아서 이제서야 만나서 서로의 사랑을 또는 감정을 그리고 재능을 확인하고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그 사람과 나와의 전생에서의 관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뽑은 조합에서는 제가 의도하지는 않았으나 소위 말하는 전생의 원수였다거나 굉장히 좋지 않은 관계였다거나 이런 것은 별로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제가 그렇게 염원을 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염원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5가지 부류로 보여드렸지만 여전히 제가 뽑지 않았던 부분 뭐냐면 이 사람과 나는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걸까? 이런 의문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좋지 않은 것 이면에는 좋은 것이 있고요. 좋은 것 이면에는 또한 좋지 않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현재 좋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이런 부분들이 단지 좋지 않음으로 나쁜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것을 극복하고 서로가 헤쳐나감으로써 그 안에 묻혀있는 진짜 좋은 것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보시면 됩니다. 물론 요즘 세상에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 굳이 함께할 필요가 뭐가 있겠으며 또 내 마음에 드는 친구들만 만나고 살아도 인생은 짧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그 말 역시 절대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이것이 피할 수 있는 관계라면 그렇겠지만 이미 피할 수 없는 관계가 되었다, 이미 부부가 되었다, 연인이 되었다, 아니면 부모 자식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피한다고 피해지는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외형적인 노력보다는 좀 더 자신이 내면으로 들어가서 표면적으로 나빠 보이고 서로가 절대로 안 맞는 것처럼 보이는 이 부분에서 좀 더 큰 아량과 좀 더 큰 사랑을 발휘해서, 물론 여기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자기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명상적 요소가 개입되면 최상이겠죠. 자, 어찌되었건 이러한 수단들을 통해서 그 묶여있는 매듭을 풀어낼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못할 일이 없어집니다. 사업을 하든 사랑을 하든 그 무엇을 하든 여러분들은 큰 어떠한 단계를 넘어선 달관한 또는 큰 성취를 이루는 사람의 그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나빠 보이는 관계라고 해서 전생의 원수였다, 또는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사이다고 해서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참는 것은 병이 됩니다. 단지 참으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리딩이나 이런 것에서 힌트를 얻으시고 좀 더 자신이 내면에서 이러한 관계를 한 번 더 들여다보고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갖춰 가신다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영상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전생에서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